시민이 주인인 용인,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 더 크게 듣겠습니다. 더 깊게 보고 더 가까이 가는, 함께 걷는 의회, 시민과 함께하는 용인시의회. 1949년 7월 4일 지방자치법 제정, 1991년 4월 제1대 용인군 의회가 새롭게 구성됐고 1996년 용인군이 용인시로 승격되면서 본격적인 용인시 의회 시대를 맞게 됐습니다. 시의회는 시민을 대표하는 최고 의사결정기관으로서 시민을 대표해 시사무에 대하여 예산 규모를 심의 확정합니다. 또한 집행기관에서 적법하고 합리적으로 사업을 처리하는지 감시, 감독하는 업무를 수행하며 이 모든 과정에 시민의 의견이 적극 반영되도록 조례를 만들고 지역의 현안 사업 추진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용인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의회 부의장 김상수입니다. 용인시의회 29명의 의원은 시민의 대표자로서 공익을 우선하고 시민의 의사를 충실히 대변하는 소통하고 공감하는 열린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합리적이고 적법한 절차를 준수하여 신뢰를 바탕으로 한 원칙 중심의 의회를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지방자치는 국가 발전의 초석이라는 사명감을 깊이 인식하고 바람직한 지방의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지역구별 의원 현황은 자연, 구민, 미래가 조화된 처인구에는 가선거구 포곡읍, 모현읍, 역삼동, 유림동, 김상수 의원, 이재남 의원, 안희경 의원, 나선거구 이동읍, 남사읍, 중앙동, 남홍숙 의원, 이진규 의원, 다선거구 원삼면, 백암면, 양지면, 동부동, 박원동 의원, 김진석 의원이 있습니다. 문화와 전통이 살아 숨쉬고 도시의 생동감이 넘쳐 흐르는 기흥구에는 라선거구 구갈동, 상갈동, 보라동, 상하동, 김기준 의원, 김운봉 의원, 이은경 의원, 마선거구 신갈동, 영덕 1동, 영덕 2동, 기흥동, 선홍동, 박남숙 의원, 박만섭 의원, 유진선 의원, 자선거구 마북동, 보정동, 죽전 1동, 죽전 2동, 황재욱 의원, 윤재영 의원, 정한도 의원. 차선거구 구성동 동백 1동, 동백 2동, 동백 3동, 유향금 의원, 하연자 의원, 이미진 의원이 있으며 용인을 대표하는 새로운 성장동력의 중심도시 수지구에는 바선거구 풍덕천 2동, 상현 1동, 상현 2동, 윤원균 의원, 김희영 의원, 이창식 의원. 사선거구 풍덕천 1동, 동천동, 장정순 의원, 신민석 의원. 아선거구 신봉동, 성복동, 강웅철 의원, 이건한 의원. 비례대표에는 명지선 의원, 전자영 의원, 윤환 의원이 있습니다. 용인시 의회는 의장과 부의장을 비롯해 5개 상임위원회를 구성하고 필요에 따라 특별위원회를 조직해 전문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의회 행정 업무와 입법활동을 돕는 의회 사무국을 운영하여 29명의 시의원이 의정활동에 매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7명의 위원으로 구성된 의회운영위원회는 의회 운영 전반에 관한 사항을 관장하며 각 상임위원회와 의원들의 활발한 의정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의회의 전반적인 운영 방향을 결정하고 안팎의 다양한 정책을 조율하는 동시에 의원들이 의정활동을 뒷받침하고 의원님들의 건의사항을 적극 해결해주는 위원회입니다. 29명의 의원들이 소신껏 의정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받쳐주는 디딤돌 같은 위원회가 되겠습니다.
자치행정위원회는 공무원 및 시민과의 소통, 용인시의 예산 및 조직 운용, 세입 확충과 시민 납세 편의 증진에 속하는 사안을 심사합니다.
자치행정위원회는 시행정기구 조직, 예산 및 재정 등 용인시정의 중추적인 분야를 다루는 위원회입니다. 시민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한 정책 개발과 시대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는 조례 입법 등을 통해 시민과 항상 함께하는 의회로 거듭나겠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청소년 정책, 문화예술, 문화재 관리, 체육행정, 관광정책, 복지정책 분야 등에 속하는 사안을 다루고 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용인 시민의 문화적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을 세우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용인시뿐 아니라 시민 여러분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행복하고 즐거운 용인을 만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산업, 일자리 정책, 기업 지원, 환경정책 등이 잘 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용인시의 정책 비전과 주요 사업, 방향을 설계하고 일자리 창출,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창업 등 서민 경제와 미래 성장 동력을 든든히 지켜나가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지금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모든 의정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도시의 안전과 교통, 도시계획, 건설, 건축, 도시경관 분야 등과 관련한 전반 사항을 관리 감독하고 지원합니다.
용인의 주인인 시민 여러분이 안전하고 편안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 도시건설위원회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례 없는 코로나19에 대비한 역대 최장기간 이어진 장마로 인한 풍수의 피해처럼 안전이라는 가치가 무엇보다도 중요해진 시점에 재난 현장을 살펴보고 그 해결책을 찾는 데 더욱 앞장서겠습니다. 또 시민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고 시민의 목소리가 용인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8대 용인시 의회는 김기준 의장을 중심으로 의회 본연의 기능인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의 역할에 충실하고 원칙과 신뢰를 지키는 바른 의회상 정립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의원 조례 발의, 시정 질문, 5분 자유발언 등을 통해 시민을 위한 합리적이고 올바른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 29명 의원 모두가 시민을 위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신뢰받는 의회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생활 밀착형 정책 실현을 위해 현장을 자주 찾아 현장의 소리를 듣고 시민 불편에 대한 해결책을 찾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용인시의 행정사무의 잘못된 부분에 대한 시정 요구를 통해 시정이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사업 추진 실태를 점검하고 예산이 잘 편성되었는지 확인하며 꼭 필요한 곳에 예산이 사용될 수 있도록 꼼꼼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발한 정책 연구 활동과 신뢰받는 정책의회로 거듭나기 위해 의원 연구단체를 구성, 다양한 간담회 및 토론회를 개최해 대안을 연구하고 정책을 제안하고 있으며 제8대 용인시 의회는 소외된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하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일자리 창출을 확대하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한 안전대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용인 시민이면 누구나 본회의를 직접 방청할 수 있으며 홈페이지에서는 의회 소식과 의정활동 회의록 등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며 다양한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시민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미래 주역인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청소년 지방자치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민주주의를 직접 체험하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하는 등 열린 의회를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용인 시민 여러분, 용인시의회 의장 김기준입니다. 제8대 용인시의회가 시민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우리 용인시의회 29명의 의원들은 110만 시민의 행복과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늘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합리적이고 올바른 의정활동을 통해 신뢰받는 의회, 반듯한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시민을 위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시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의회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시민과 함께하는 용인시의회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용인시의회 29명의 의원들은 110만 용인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시민에게 희망의 메시지 주는 의회가 되고자 오늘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시민의 행복과 더 나은 용인시의 내일을 위해 시민과 함께 할 것입니다.